안녕하십니까. 만나서 반갑습니다. 제가 유머스럽지를 못하고 해서 좀 그렇습니다. 좀 웃으면서 또는 증언하게 제가 이렇게 대화처럼 말씀을 올려야 하는데, 제가 이렇게 사회생활을 하면서 기업체를 운영하거나 간부 생활을 하다 보니까 그것이 수십 년간 몸에 배어서 이 생활을 가면서 아직 그것을 다 고치지 못하고 이렇게 딱딱하게 또는 앞뒤가 맞지 않는 그런 말을 할 때가 있습니다. 시청하시는 분께서 다 양해하시고 봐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오늘은 또 여러분께서도 맨 알고 계시고 또 듣고 계시지만 여러 가지의 직책을 맡은 분들에 대해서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오늘은 선신의보다도 악신의 또는 저승사자 또는 축생에 대해서 시간이 나는 대로 몇 가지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우리가 사람은 죽어지고 육신은 남고 혼령혼백이 있습니다. 한 혼백은 이 세상에 머물고 한 혼백은 재판보도로 갑니다. 또 한 혼백은 어떤 직책을 받습니다. 그래서 혼이 한 번 돌아가시지만 혼이 몇 개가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을 말은 하지만 삼혼 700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지만 우리가 학술적으로 이것이다 이렇게 드러내놓지는 못하지만 이 길 가신 분들은 아, 삼혼이 있다 하는 것을 다 아시고 계실 것입니다. 사람은 살아서 육신이 움직일 때 우리가 음식을 못 섭취하고 여러 가지 공기를 마시고 여러 가지 영양분을 합서 원동력으로 살아가는 것 같지만 이 몸을 움직이는 이 생명이 있습니다. 혼백이 우리 몸속에 있습니다. 우리 그것이 머리에 있는데 이 두개골을 열어보면 안에 다 뇌가 있습니다. 뇌가 여러 가지 우리가 이 몸, 머리 안에 다 있지만 그것은 우리가 눈 안에 보는 것이고 신으로 볼 때는 이 머릿속에 혼백에 그릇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운명할 때는 그 혼백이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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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빠져나갑니다. 한꺼번에 혼백이 다 빠져나가는 경우도 있겠지만 1차적으로 혼백이 먼저 빠져나가서 재판을 받으러 갑니다. 그 혼백이. 그 다음에 두 번째 혼백도 역시 재판받으러 갑니다. 그리고 세 번째 혼백도 재판을 받으러 갑니다. 근데 사람이 혼백이 다 빠졌는데 어떻게 살고 있냐? 삽니다. 왜 사느냐? 혼백은 몸에서 다 떠나서 각자 재판받으러 가요. 근데 하늘의 명, 생사윤회의 명, 거기서 생을 마감시키라 하는 재판 판결이 나와야 저승명부가 혼명부를 들고 어떻게 죽이라 이렇게 명을 받아서 거기에 저승사자나 조상이나 신들이 거기에 직책을 맡아서 옵니다. 자살을 하거나 타살을 하거나 교통사고를 하거나 익사를 하거나 병으로 죽거나 어떤 화마에 죽거나 여러 가지 천수를 다해서 죽거나 그렇게 하더라도 하늘의 판결, 저승의 이 판결문이 다 나오고 난 뒤에 하늘과 지옥과 저승과 모든 명부가 판결이 났을 때 그때 어떻게 데려가라 이렇게 판결을 받아서 거기에 대한 혼이 생전 육신에 살아왔던 거기에 대하여 일을 맡게 됩니다. 살아서 악행을 많이 하거나 공덕이 적은 분들은 거기에 합당 맞게 혼백에 대한 탈을 씌웁니다. 사자탈을 씌우는 분도 있는가 하면 축생의 탈을 씌우는 분도 계실 것이고 악마의 마의 탈을 씌우는 분도 계실 것이고 조상의 탈을 씌우는 분도 계실 거고 신령의 탈을 씌우는 분도 계실 것입니다. 오늘은 저승사자 그분들에 대해서 한번 올리겠습니다. 이 세상에 저승사자가 어느 날 갑자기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살아갔던 사람의 혼령이 명을 받아서 저승사자의 역할을 맡았기 때문에 저승사자가 되는 겁니다. 저승사자가 탈을 쓰고 나면 그분의 역할이 있습니다. 너는 몇 사람을 데리고 가야 너희의 소임을 마치고 다시 재판을 받아서 인도 환생을 시켜줄 것이다. 이렇게 명을 받습니다. 그러면 내 부모, 내 조상이라도 후손을 데리고 가거나 불행하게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임무를 부여받았기 때문에 아무리 조상이고 가족이라도 후손이나 돌봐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을 임의대로 저승사자가 마음대로 명을 늘려주거나 데려갈 때 안 데려가면 그 저승사자가 대신 그 책임을 지고 고통을 받아야 합니다. 저승사자가 저한테 오면 그럽니다. 제가 가끔씩 명이 없는 분들이 저한테 오시거나 여기에 다니는 분들이 기도비를 내고 또 한다 하더라도 그 기도비가 만큼 명부 소정해놓은 만큼 다 하면 또 저승에서 저승사자가 옵니다. 그럽니다. 우리도 고통스럽다고. 사람을 데리고 가려고 하니 데리고 가지도 못하게 하고, 저승 명부비를 달라 하니까 저승 명부비도 주지 않고 우리가 오도 갈 데도 없다. 그러니까 내 같은 제자한테 복수를 할 수밖에 없다. 우리가 이 사람을 살려주거나 어떤 해주를 하면 이 살려줄 명목을 받아야 된답니다. 그러면 자기들이 돌아가서 하늘이든 저승이든 지옥이든 그거 가서 이 합당한 명부비를 받으면 그 사람은 얼마나 더 살게 하라는 명을 받아서 살려주고 호명부를 걷어갑니다. 그런데 저승사자가 사람을 자기가 데리고 가야 하는데 불구하고 데리고 갈 수 없으니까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저승사자 되고 싶어서 된 것도 아니고 살았을 때에 좋은 공덕을 쌓지 못하여 우리가 저승사자 역할을 하는 것이 너무 고통스럽다. 사람을 데리고 가야 하는 저승사자가 있는가 하면 축생을 데려가야 하는 저승사자도 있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저승사자들이 우리도 이 업장을 다 갖고 다음 생에 태어나면 정말로 좋은 곳에 태어나서 좋은 일 많이 하고 이런 저승사자 역할을 맡고 싶지 않다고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저승사자가 되고 보니까 탈을 저승사자 탈을 쓰고 보면 자기 가족 후손이라는 것을 모른답니다. 그것을 알게 되면 어떤 일을 집행할 수 없으니까 자기 가족이거나 조상이라도 그 가족을 알아보지 못하게 또는 후손을 알아보지 못하게 그렇게 만들어 놓는답니다. 그래서 나중에 업장을 벗고 보면 참 후회스럽다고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저도 가끔씩 저승사자를 탈을 벗겨 보냅니다.
그러면 저승사자가 탈을 벗고 나면 고맙다면서 울기도 하고 고맙다면서 인사도 많이 합니다. 수천 년, 수백 년을 돌아도 저승사자탈을 벗지 못하여 이 악행을 할 수밖에 없는, 사람을 잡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일을 하다가 또는 저 같은 인연을 만나서 저승탈을 벗겨주고 사자탈을 벗겨줘서 재판을 받게 해주어서 감사하다면서 다시는 다음 생에 어떤 몸으로 받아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좋은 일을 많이 하겠노라고 그런 약속을 하고 가는 저승사자들이 많습니다. 저승사자라고 해서 욕하고 나쁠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분의 역할입니다. 우리 인간 세계도 경찰이 있거나 군인이 있거나 그런 것이 있듯이 저승사자도 자기가 맡은 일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불행을 넣어야 할 때는 불행을 넣어야 하고, 또는 도와주라 할 때는 도와주기도 하고, 또는 사람을 데려가는 대신에 돈을 받아오라 하면 돈을 받아가야 하는 그런 역할을 해서 힘들고 고통스럽다는 것을 저한테 하소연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우리는 다음 생에 어떤 몸으로 갈지 모릅니다. 살았을 때에 육신일 때는 오늘 뭐하면 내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죽은 이유는 오늘 뭐하면 영원히 뭐합니다. 그래서 저승의 모든 일을 하신 분들은 그렇게 합니다. 인간 살 때가 그렇게 행복하고 좋은 줄 몰랐다고. 그래서 우리가 인간으로 태어나서 물론 힘들고 고통스럽게 사시는 분, 사는 것이 죽는 더 고통스럽게 사는 분도 계시겠지만 어쩌겠습니까? 이 세상에 태어나서 고통받아야 할 시기에 이런 것 내가 겪어야 할 그런 부분이라 생각하시고 또 열심히 노력하고 감내하다 보면 좋은 일이 있을 거라 생각하고, 때가 되면 언젠가 좋은 선신들이 또 주위를 지키고 보호하면서 소원이 이루어질 그런 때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회는 저승사자에 대해서 그분의 역할에 대해서 한 말씀을 올렸습니다. 저승의 사자라 해서 욕하고 원망할 것이 아니라 나 또한 죽어서 저승사자가 될 수 있다는 것을 다 명심하시고 하는 일마다 열심히 하시면서 건강하시게 소원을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